제가 날씨가 더워서 그 수요 예배 때 퀴즈 하나를 냈는데 계란을 삶아도 될 정도로 뜨거운 과일은 뭔가, 뭔 것 같아요? 백도복숭아. 그러면은 철을 녹일 정도로 뜨거운 과일은 뭘까요? 천도복숭아. 내가 그런 거 내겠어요? 응. 어려운 거 내야지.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는 뭘까요? 자원봉사자. <laughs> 하나만 더 낼까요? 항상 미안한 동물은 뭘까요? 오, 쏘리. 그만합시다. <laughs> 문제 하나 낼게요. 이건 진짜 예. 우리 월요일 날이고 토요일 날에도 보면 항상 우리 손주남 장로님께서 빗자루를 들고 예배당을 청소하고 계단부터 밖에까지 또 옆에 이제 우리 김영환 집사님이 함께 합세해가지고 열심히 교회 청소를 함께 해주고 있는데, 자, 깨끗하게 청소된 건물에 빗자루를 들고 있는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할까? 여섯 자. 쓸데없는 사람. 웃는 사람은 상당히 아이큐가 좋은 사람. <laughs> 자, 근데 제가 왜 이런 문제를 내요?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가장 더러우며 가장 정직하고 가장 거짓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정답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옛날 남진 씨의 노래 가운데에 마음이 고와야지 이런 노래가 있어요. 아세요? 새까만 눈동자의 아가씨. 박수 좀 쳐봐요. <laughs> 미안합니다. 겉으론 거만한 것 같아도 마음이 비단같이 고와서 정말로 나는 반했네. 마음이 고와야 뭘? 네. 얼굴만 예쁘다고. <laughs> 자, 이 노래는 사람의 외모보다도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더 중요한가 이것을 얘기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성경 역시 사람의 마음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 곳곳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께서 팔복 말씀하셨잖아요. 이 팔복의 모든 것들은 복의 축복의 근원 센터 진원지가 뭐냐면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어쩌다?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자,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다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구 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겠느냐? 아무도 모른다. 뭘 모르냐? 나 여호와 하나님은 너희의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한다. 사람들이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세상에 썩고 부패하고 냄새나고 거짓된 것이 많지만은 사람의 마음만큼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세상에 없다. 성경은 얘기해요. 살인, 강도, 미움, 질투, 시기, 탐욕, 뱀보다도 독보다도 더 징그럽고 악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 속에서 나오는 사람의 입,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악하고 뱀의 독보다도 사람을 치명적으로 죽이는 악이 사람의 입에서 나오잖아요. 이게 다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 이 심히 부패하다, 이 히브리 단어가 아나시, 아나시. 아나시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은 거짓되고 병들어서 거의 치유가 불가능한 상태, 이게 아나시예요. 우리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진 씨의 노래처럼 새까만 눈동자의 아가씨처럼 청순하고 양귀비처럼 수많은 남자들을 홀딱 자빠지게 할 정도로 미모가 정신없이 아름답고 이뻐도 하나님은 그 아름다움에 속는다, 안 속는다? 절대로 안 속는다. 성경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 그랬어요. 생명의 근원이. 사람의 삶과 죽음과 우리의 운명이 다 어디서 나오냐? 외모가 아니라 우리 마음에서 나온대. 마음에서. 마음에서 결정된대. 그리고 사람들은 열심히 뚫어지게 미인들 보면은 미모, 미인들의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심히 뚫어지게 바라보는 것은 뭐냐? 우리의 마음이라고 그래요. 마음. 그래서 얼굴 관리보다도 마음 관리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야 돼요. 우리 성가대 얼마큼 마음 관리 쏟습니까? 그래서 이 마음 관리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으로 마음 관리하는 거예요.
거울 앞에서 화장하잖아요. 말씀의 거울 앞에서 화장하는 것이, 마음 관리하는 것이 이게 성경이고 하나님 말씀 듣고 성경 통독이고 그런 거예요. 우리 마음은 정원과 같아요. 정원은 아름답게 가꿀 수도 있지만 방치하면은 잡초밭이 돼버려요. 그 오월 달인가 우리 은퇴 권사님들, 아, 은퇴 장로님들하고 몇 분들하고 저 어디야 충북에 갔어요. 근데 거기에 그 엄청나게 정원이 잘 된 집이 있더라고요. 음. 어떻게 이렇게 정원 관리를 했느냐 했더니 그것을 관리하는데 사십 년을 관리했대요. 사십 년을. <laughs> 한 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기가 막혀. 잡초 하나도 없고 막 나무 하나하나를 얼마나 관리를 잘 해놨는지 돌멩이를 막 싸놓고. 그러니까 그거 보러 서울에서도 오는 거예요. 조그마한 백 평밖에 안 되는 그 정원 얼마나 관리를 잘 해놨는지. 그런데요, 그 관리가, 정원이 괜히 그렇게 관리가 잘 되고 예쁠 것 같아요? 관리를 했으니까 그런 거예요. 응? 방치하면은요, 금방 잡초만 무성한 황폐한 땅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잠시라도 방치하면 정원은 금방 풀밭이 돼버려요. 우리 교회 옥상 오 층 있어요. 한번 가보세요. 거기 가면은 이 평 정도 되는 땅이 있고 감나무가 있어요. 자, 올해 감나무에 감이 얼마나 많이 열렸는지 제가 세보다가 말아버렸는데 한 사백 개나 열린 것 같아요. 우리 교인들 하나씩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이 많이 열렸어요. 막 찢어질 정도로 많이 열렸어요. 근데 이제 그 밑에다가 이제 에, 작은 텃밭을 만들었어요. 저는 이 텃밭을 보면서, 저 보이나요? 저 감나무? 감나무 보이죠? 네. 옥상에 가봐요. 감나무에 가지도 심고, 가지가 얼마나 저렇게 가지가지 많이 <laughs> 열렸어요. 토마토도 심고 고추도 심고. 이야, 저것은 이행숙 권사님이 심었는데, 에? 수박이 저렇게 있고, 갖다 잡수셔. 어. 이행숙 권사님한테 보고하고. <laughs> <laughs> 예. 그 이제 저기 제가 이렇게 갔더니 이게 저 이렇게 오이가 큰 게 있고, 어, 또 가지도 저렇게 길쭉길쭉한 것도 있고, 근데 어떤 것은 고추도 있는데 이 고추가 반듯반듯한 것도 있는 게 저렇게 꼬부라진 것도 있어요. 어, 항상 어디 가나 꼬부라진 것들이 있어. 아주 건강하고 잘생기고 잘난 것도 있지만은 반대로 참 어떻게 저렇게 못생겼냐, 너는 왜 이렇게 꼬부라졌느냐, 항상 있단 말이에요. 난 요것을 바라보면서 야, 참 특별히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씨 뿌리에 씨 뿌리는 비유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텃밭에 뭐 오이도 고추도 가지도 토마토도 수박도 심었지만은, 근데 여러분들 자세히 안 봤을 거예요. 잡초는 심지 않았어요. 근데 오 층에 누가 잡초를 심어요? 누가 풀을. 조금만 방치하잖아요? 잡초밭이야. 그림을 여러분들 사진을 잘 해보면 다 잡초야. 제가 이게 실한 열매들 요것만 찍어서 그렇지 다 잡초야. <laughs> 참 놀랍죠. 금세 온 땅을 뒤덮어버려요. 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똑같은 씨앗을 심고 똑같은 묘종을 똑같은 땅에 심었는데 열매는 천차만별이에요. 천차만별. 저는 이것을 바라보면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는 이게 씨에 대한 비유가 아니더라고요. 씨에 대한 비유가 아니에요. 밭에 대한 비유예요. 밭에 대한 비유. 우리는 씨 뿌리는 비유 그러는데 아니에요. 밭에 대한 비유예요. 밭의 중요성. 밭의 중요성. 농부가 이 뿌린 이 씨앗은 다 똑같은 거예요. 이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예수님 해석했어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다 똑같지. 근데 말씀이 어떤 밭에 떨어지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 완전히 달라. 자, 농부가 봄에 묘종을 심었어요. 씨를 뿌렸어요. 그런데 이 씨가 길가에도 뿌려지고 떨어지기도 하고, 어느 씨는 돌짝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어느 씨는 가시덩굴 위에 떨어지기도 하고, 어느 씨는 옥토밭에 떨어지기도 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기를 농부가 씨를 뿌렸는데 어디다는 길가에 뿌리고, 어디다는 돌밭에 뿌리고, 어디다는 옥토에 뿌리고, 어디다는 엉겅퀴 뿌리고, 그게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길가에 돌짝밭에 뿌리고 옥토에 뿌리고 따로 뿌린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어떤 사람들은 길가가 있고 어떤 사람들은 돌짝밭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가시밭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옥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다르다. 길바닥같이 단단한 마음, 교만한 마음에는 말씀의 씨가 떨어졌어도 단단해서 뿌리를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길처럼 단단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이사이 속에 흙이 있어요. 이건 돌짝밭이에요. 돌짝밭에 수분도 있고 흙도 있잖아요. 그런데 돌짝밭과 같은 마음에 뿌려진 씨는 뿌리가 내리긴 내려요. 잠시 뿌리가 내려요. 근데 막 뜨거운 햇빛이 강력해 쬐면은 다 말라버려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뭐냐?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말씀을 받긴 받고 뿌리를 조금 내리긴 내렸는데, 에? 막 그, 그 환난과 박해와 뭐 어려움과 이런, 이런 것을 당하고 나서 곧 시들어버리는 마음이다. 그 다음에 가시덩굴 위에 뿌려진 씨. 이것은 가시덩굴 위에 뿌려진 씨, 이 밭은 밭이 좋아요. 그래서 뿌리도 깊이 나요. 싹도 나요. 자라요. 그래서 열매는 맺지 못해요. 왜? 가시덩굴의 기운이 이 모든 것들을 다 빨아먹어. 기운을 다 뺏어버려요. 예수님 해석한 것은 세상의 여러 가지 걱정, 재물에 대한 욕심, 뭐 향락 이런 거에 말씀의 기운이 다 막혀서 믿음이 자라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마음. 근데 옥토같이 있다는 거예요. 옥토. 옥토. 우리 가운데 옥토가 있다는 거예요. 옥토는 뭐냐? 누가복음 십, 오늘 말씀 팔 장의 십오 절에 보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며 인내하여 결실을 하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순종하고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내야지, 예? 결단을 하고 그렇게 그런 옥토 같은 마음에 떨어진 생명의 씨는 잘 자라고 자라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된다.
순전한 마음, 두 마음이 없는, 비판함이 없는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탁 받는 이 마음이 옥토의 마음인데 여기는 귀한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예수를 믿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사람마다 성숙과 성장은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받고 순종합니다. 그런 좋은 마음밭에서 말씀이 자라게 되고 거기에서 백 배의 열매를 거둔다. 여러분, 예수 잘 믿고 말씀에 순종하면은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백 배라고 지려고 했어요. 이백 배. <laughs> 천시면 더 좋아. 천백 배. 응? 여러분, 아들 낳을 수, 손자들이 손주 나면은 백 배라고 지세요. 백 배. <laughs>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옥토의 마음이 될 때 백 배의 하나님 은혜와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 인디언 부족의 이야기예요. 추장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말했대요. 얘야, 우리 마음속에는 흰 쥐가 살고 검정 쥐가 살고 있단다. 이 두 쥐가 항상 우리 속에서 서로 매일 싸우고 있단다. 흰 쥐는 사랑과 평화와 선함과 감사의 마음. 이 흰 쥐는 계속해서 이것을 내 마음속에서 속삭이고 있고, 검은 쥐는 미움과 다툼과 갈등과 욕심과 질투와 이런 것들을 속삭이고 있단다. 누가 이길까? 이 손주는 할아버지한테 얘기합니다. 할아버지, 누가 이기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얘기합니다. 네가 먹이를 많이 주는 쪽이 이기게 된단다. 참 의미 있는 얘기잖아요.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성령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감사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선한 마음, 밝은 마음, 긍정의 마음, 소망의 마음, 축복의 마음 갖는 것은 자꾸 우리 속에 있는 성령, 흰 쥐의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불평하고 의심하고 걱정하고 어둡고 부정적인 마음, 비난, 비판, 불평, 원망, 이건 다 우리 속에 마귀에게, 검정쥐에게 먹이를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어떤 쥐에게 많은 먹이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게 말씀 배가 운동, 말씀 배가 운동. 구십 일 성경 통독도 하고 있어요. 이건 다 별도예요. 말씀 배가 운동 계속 하시는 분이 또 나는 일 년에 삼 독을 하겠다 하는 분은 구십 일 성경 통독도 하는 거예요. 간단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검은 쥐가 자라지 못하도록 우리 가운데 생명의 밥을 계속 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가꾸는 대로 우리가 먹이를 주는 쪽으로 그 모습으로 자꾸 변해갑니다. 우리 모두가 백배의 결실을 맺는 옥토가 되기 위해서 신실한 마음의 정원사가 안 되면 안 됩니다. 마음에 자라난 악한 잡초를 즉시 뽑아내야 돼. 즉시. 안 뽑으면 금방 잡초밭 해버려요. 옥상 가보세요. 꼭. 교만한 우리 속에 있는 단단한 돌멩이를 치워야 돼요. 불평과 비난의 가시, 엉겅퀴 같은 것들 자꾸 베어내고 뽑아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엉겅퀴는요 얼마나 뿌리가 깊은지 몰라요. 옛날에 그 일제시대 때 우리 산, 황량한 산에 일본 사람들이 그 아카시아 나무를 심었다고 하잖아요. 아카시아 나무는 이건 막 얼마나 번성하는지 쓸모없는 나무. 뿌리옥 박테리아가 있어서 이건 거름을 안 줘도 막, 막 자라요. 뽑아내지 않으면 막 금방 아카시아 밭이 돼버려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 우리나라에서 칡넝쿨이 있는데 외국에 가가지고 막 생태 교란종이 돼버렸대요. 칡넝쿨 보세요. 안 뽑아내잖아요. 금방 칡넝쿨 밭이 돼요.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 관리하지 않잖아요. 제거하지 않잖아요. 금방 마귀의 밭이 돼버려요. 조금이라도 방치하면 어떻게 되는가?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그랬어요. 중요한 말씀이에요. 방치하면 마귀가 와서 구원을 얻지 못하도록 내 속에 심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금방 마음에서 빼앗아간대요. 저는 여기에서 이야, 이게 마귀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보다 훨씬 더 훌륭하구나. 제가 여기서 알았어요. 십이 절 다시 보면 마귀는 말씀에 대한 능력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어떤 믿음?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들이 믿어서 구원을 얻게 하는 능력이다. 마귀가 이 믿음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는 사람들의 마음에 말씀이 심겨져 뿌리내리고 구원받지 못하도록 기회를 만들어서 말씀을 빼어들이고 막 쌍불을 키고 노리고 있다. 이게 주님의 말씀이에요. 조금이라도 방심하잖아요. 잡초밭이 되어버려요. 우리의 마음도 조금만 방심하면 마귀의 먹잇감이 되고 마귀 떼가 완전히 활보하는 그런 정신 나간 잡초밭이 되고 말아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믿음은 뭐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가만히 있는데 땅에서 솟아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미암는다. 믿음은 어디서 캐내는 것이 아니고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듣고 받고 받고 그래야 옥토가 되는 거예요. 받지 않으면 그 땅은 사막이 돼버려요. 어떤 열매도 기대할 수 없어요. 근데 물을 받고 또 받고 받고 받으면은 박토도 옥토가 돼버려요. 옥토란 뜻이 뭐냐? 물이 흥건한 땅이라고 하는 거예요. 물이 흥, 생명의 말씀, 거룩한 말씀, 구원하는 능력, 이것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차곡차곡 넘치고 만족한 상태가 되면은 그 속에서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의 정원을 다 옥토로 만드는 인류 정원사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마음의 정원사가 되어야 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길가와 같이 교만하여 단단해지지 않게 하시고 돌밭처럼 얇아 얕아지지 않게 하시며 가시떨기처럼 세상의 염려로 가득 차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생명의 말씀을 달게 받고 순종하는 부드럽고 착하고 좋은 옥토의 밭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 깊이 뿌리내려 백 배의 풍성한 열매를 맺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하고 거룩하고 구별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